안녕하세요. 정비사 출신 네버카 최용은입니다. 정비사였던 제가 엄선해서 자신있게 추천드릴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해 보았고요. 해당 차량 보시고 구매 원하시거나 궁금하신 사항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 어떠한 매력이 있는지 간단하게 스펙부터 알아보고 차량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소개할 차량은 미래 모빌리티의 핵심 현대 넥쏘 모던 5인승 모델인데요. 수소 연료 전지차의 선두주자로 뛰어난 친환경성과 효율성으로 많은 주목을 받고 있는 차량입니다. 넥쏘는 공해 물질을 전혀 배출하지 않는 친환경 차량으로 깨끗한 공기만 배출하며 주행합니다. 특히 오늘 보시는 넥쏘는 2023년형 모델로 안전 및 편의 옵션이 기본적으로 잘 갖춰진 모던 트림을 준비했고요. 넥쏘의 가장 큰 매력은 바로 주행 성능과 효율성으로 조용하면서도 부드러운 전기 모터의 주행 질감은 최상의 편안함을 제공하고 1회 충전 시 긴 주행 가능 거리를 자랑하여 장거리 운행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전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전동 통풍 시트 등 기본적인 편의장치도 완벽하게 갖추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등 첨단 안전 기능들이 적용되어 운전자의 안전하고 편리한 주행을 적극적으로 지원하고요. 10.25인치 전자식 계기판으로 시인성 좋은 주행 정보를 제공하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법인이 장기 렌트로 출고했던 이력은 있지만 관리가 우수한 차량이며 본넷 단순 교체 이력만 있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입니다. 고급스럽고 멋스러운 티타늄 그레이 무광 외장 컬러가 적용되어 유니크한 매력이 있고요. 실내는 어두운 계열의 색상이라 관리하기도 무난합니다. 요약해보면 현대 넥쏘 모던 5인승 차량은 친환경성과 고효율을 갖춘 수소 연료 전지차, 조용하고 부드러운 전기모터의 주행 질감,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등 풍부한 안전 및 편의 옵션, 티타늄 그레이 무광 컬러의 세련되고 유니크한 외관, 본넷 단순 교체만 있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 컨디션. 차량 스펙 알아보겠습니다. 2022년 8월식 2023년형 현대 넥쏘 모던 5인승 모델입니다. 본래 신차가는 약 7,224만원 상당의 차량이며 모던 트림으로 안전 및 편의 옵션 등 기본적으로 풍부한 옵션이 갖춰진 차량입니다. 주요 옵션으로는 내비게이션, 열선 핸들, 전좌석 열선 시트, 앞좌석 전동 통풍 시트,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차로 유지 보조, 10.25인치 전자식 계기판 등이 적용되었습니다. 외장 컬러는 고급지고 멋스러운 티타늄 그레이 무광 컬러이며 실내는 관리하기 무난한 어두운 계열의 색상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35,977km 주행했습니다. 넥쏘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시겠습니다. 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양호합니다. 본네트 아주 좋은 관리 상태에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전면부 특성상 약간의 사용감이나 스톤 칩은 있을 수 있습니다. 데이라이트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습니다. 조명 밝게 잘 나옵니다. 운전석 전면 그릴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보조석 데이라이트, 헤드램프 흠집 스크래치 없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조명 밝게 잘 나옵니다. 전방 감지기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운전석 휀다 문콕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지만 뒷도어 쪽에 약간의 문콕 보여집니다. 전반적으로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앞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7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이지 않습니다. 양호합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비춰집니다. 앞유리, 뒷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앞도어, 뒷도어, 뒤에 쿼터 패널까지 비교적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뒷도어 쪽 문콕 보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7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 뒤쪽 휠 컨디션 약간의 주차흠집 보여집니다. 비교적 양호합니다. 후면부로 이동해서 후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후면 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 아주 훌륭합니다. 뒤에 트렁크 lid 하단 부분까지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있을 수 있습니다. 운전석 리어 램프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조명 밝게 잘 나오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조석 rear lamp, LED rear lamp 적용된 모습이고요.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뒷범퍼 하단 부분까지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후방 감지기 적용된 모습이고요. 후방 카메라 탑재되었습니다. 수동식 트렁크 적용되었고요. 트렁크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넓고 쾌적한 트렁크 적재 공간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스커트 플레이트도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아래쪽 언더 트레이 커버를 여시면 소화기 보이고요. 리페어 키트, 작은 수납 공간 보여집니다. 트렁크 닫아보겠습니다. 투명한 차량 정보를 제공해드리고자 실 번호판 공개해드리고 있고요. 차량 번호 6252로 문의 주시면 빠른 상담 가능하십니다. 보조석 측면부로 이동해서 측면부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보조석 쿼터 패널 약간의 사용감은 비춰지는 모습이고요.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측면에서 비스듬히 살펴보시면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약간의 사용감은 비춰지는 모습이지만 비교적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뒷도어 쪽에 약간의 문콕 정도는 확인되는 모습입니다. 뒷타이어 트레드 약 80% 이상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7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요. 뒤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뒷유리, 앞유리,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썬팅 상태에 아주 약간의 사용감은 보여지는 모습입니다. 뒷도어, 앞도어, 앞 휀다까지 크게 찌그러지거나 손상된 부분 없이 약간의 사용감은 비춰지지만 아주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사이드 미러, 사이드 미러 리피터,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약간의 사용감을 비춰집니다. 앞 타이어 트레드 약 80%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17인치 알로이 휠 적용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컨디션 주차 흠집 보여지지 않습니다. 4개의 모든 휠 전체적으로 양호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이렇게 해서 넥쏘 차량 외관 상태 살펴보셨고요. 저와 함께 실내로 이동해서 실내 상태 살펴보겠습니다. 사각지대 확인을 위한 후측방 경보 센서 적용되었고요. 운전석 도어 열어보겠습니다. 운전석 도어 썬팅 상태에 아주 양호한 모습이고요. 약간의 사용감은 비춰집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전동 접이식 미러 적용되었고요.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시트 컨디션 사용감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바닥의 시트 부분도 꺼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 적용되었고요. Lumbar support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좌측으로 계기판 조명 조절 버튼, 차체 자세 제어 장치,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 12V 배터리 리셋 버튼 적용되었습니다. 스티어링 휠 까짐이나 손상된 부분 없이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스티어링 휠 안쪽에는 블루투스 미디어 버튼 적용되어 있고요. 오른쪽으로 차간거리 유지 가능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적용되었습니다. 일체감이 느껴지는 디지털 클러스터와 넓은 화면의 디스플레이 적용되었습니다. 시인성이 좋아 보이는 디지털 클러스터 적용되었고요. 현재 주행거리 35,980km 주행했습니다.
터치 가능한 넓은 화면에 내비 적용된 모습이고요. 메뉴 버튼을 이용해서 안쪽에 다양한 기능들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버튼 타입의 맵, 라디오, 내비, 미디어 단축 버튼 적용된 모습 보실 수 있고요. 버튼 타입의 좌우 독립식 공조기 적용되었습니다. 운전석 통풍 열선 시트 적용되었고요. 보조석 통풍 열선 시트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열선도 적용되었습니다. 버튼 타입의 변속 레버 적용되었고요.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오토 홀드 적용되었습니다. 오른쪽에 인포테인먼트 컨트롤러 적용되었고요. 드라이브 모드, view 버튼, 전후방 감지기, 센서 적용되었습니다. 버튼 시동 적용되었습니다. 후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명한 화질의 후방 모습 보이고요. 핸들을 돌리시면 핸들을 따라서 주차 가이드도 변경되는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버튼식 룸램프 적용되었고요. 블루링크 서비스 유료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하이패스 기능에 룸미러 적용되었고요. 카드는 옆쪽에서 사용하시면 사용 가능합니다. 2채널 블랙박스도 적용되었습니다. 보조석 도어 썬팅 상태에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도어 트림 또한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보조석 시트 컨디션 오염되거나 이염 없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바닥의 시트 부분도 꺼짐 현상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2열 도어 열어보겠습니다. 2열 도어 썬팅 상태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이고요. 2열 도어 트림 흠집 스크래치 보여지지 않는 모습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집니다. 2열 좌석을 배려한 열선 시트 오토 윈도우 적용되었습니다. 2열 시트 컨디션 모습인데요. 오염되거나 손상된 부분 전혀 보이지 않는 모습으로 아주 훌륭한 관리 상태 보여지는 모습이고요. 사용감마저도 보여지지 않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콘솔 박스 뒤쪽으로 두 개의 송풍구 적용된 모습이고요. 아래쪽에 12V 시가잭 적용되었습니다. 여유 있는 모습의 2열 legroom, 헤드룸 보실 수 있는 모습이고요. 넓은 공간감의 실내 모습 보실 수 있습니다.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해주신 덕분에 쾌적한 실내 관리 상태 보실 수 있습니다. 아주 훌륭합니다. 전체적인 차량 내외관 살펴보셨는데요. 실내 모두 깔끔하게 관리되어 좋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해당 차량의 성능 기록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장, 이 차량은 법인 장기렌트 출고 이력으로 용도 이력은 있지만 본넷 단순 교체 이력만 있는 무사고 기준의 차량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중고차 구매 시 중요하게 보셔야 할 항목인 특별 이력란에 침수 화재 없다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장, 엔진이나 미션 등 기계적인 컨디션은 누유 누수 없이 모두 올량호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엔진 및 동력 전달 장치는 5년 또는 10만 킬로, 수소 전기차 전용 부품은 10년 또는 16만 킬로로 제조사 보증기간이 넉넉하게 남아있기 때문에 구매하시고도 정말 부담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현대 넥쏘 모던 5인승 차량 살펴보셨습니다. 친환경 기술력과 뛰어난 효율성, 그리고 풍성하게 갖춰진 옵션까지 미래를 생각하는 실용적인 선택이자 매일의 이동을 편안하고 안전하게 책임질 아주 매력적인 차량입니다. 네버카에서 가성비 좋게 준비해 보았고요. 현대 넥쏘 모던 차량 금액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네버카에서 드릴 수 있는 차량 금액은 1,850만 원입니다. 오늘 준비한 넥쏘 소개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가성비 좋은 엄선된 차량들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네버카 최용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